자, 첫 번째 lavish, 아끼지 않는 호화로운. 내 비씨 카드로 긁어버리자. 아끼지 않고 막 쓰고 호화롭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lavish, 아끼지 않는 호화로운. lavish, 아끼지 않는 내 비씨 카드로 긁자. 아끼지 않는 호화로운. 자, scorch, 겉을 태우다. 자, scorch, 숯꼬치, 숯에다가 꼬치구이를 굽고 있죠. 그죠? 근데 겉을 갖다가 노릇노릇 태우고 있어요. 그래서 scorch, 겉을 태우다. scorch, 겉을 태우다예요. scorch. 자, ravel, 엉클다, 꼬인 것을 풀다. 자, ravel, 내 이불, 내 이불이야 하면서 얘는 막 풀고 얘는 내 이불이야 하면서 엉클죠, 반대로. 그래서 ravel, 풀다, 엉클다예요. ravel, 풀다, 엉클다. 자, grapple, 움켜쥐다, 붙잡고 싸우다. 자, grapple, 그 애플, 그 사과 내 거야 하면서 서로 움켜쥐고 있죠. 움켜줘 보세요. grapple, 움켜쥐다. 그리고 붙잡고서 싸우고 있죠. 붙잡고 싸우다란 뜻이에요. grapple, 움켜쥐다, 붙잡고 싸우다. 그리고 격투기에서 grappling 기술이 있어요. 붙잡고 싸우는 거예요. 자, grapple, 그 애플 내 거야. 움켜쥐다, 붙잡고 싸우다예요. 자, bleak, 절망적인, 암울한. 자, 불이 났어요. 근데 ick, 탈출구가 막혀버렸네요. 다 타고 있어요. 아주 절망적이죠. 암울합니다. 나 이제 죽었구나. 자, bleak, 불이 났는데 ick, bleak, bleak, 절망적인, 암울한. 자, forfeit, 몰수당하다. 여우가 털이 뽑혔어요. 사람한테 몰수당하는 거죠. forfeit. 자, 털을 뽑혀서 몰수당하는 거예요. forfeit, 몰수당하다, forfeit, 몰수당하다. 자, erratic, 변하기 쉬운. 이래도 틱 변하고 저렇게 하면 또 틱 변하고 변하기 쉬운 거예요. 울었다 울었다. erratic, 저라tic, 변하기 쉬운. 이래도 틱, 저래도 틱, erratic. 변하기 쉬운이에요. erratic, 변하기 쉬운. 자, misappropriate, 남의 돈을 횡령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mis 앞으로 뿌리 ate. 자, 미스들이 많죠. 술집에 가가지고 미스들 앞으로 돈을 막 뿌리는 거예요. 자기 돈이면 이렇게 뿌리겠어요? 남의 회사 돈이기 때문에 막 뿌리는 거예요. 즉, 횡령한 돈입니다. 그래서 mis 앞으로 뿌리 ate, mis 앞으로 뿌리자 ate, misappropriate, misappropriate. 그래서 남의 돈을 횡령하다예요. 자, 뜻으로 가져가야지 돼요. 앞으로 뿌리는 돈은 내 돈이 아니고 남의 돈, 남의 돈을 횡령한 겁니다. misappropriate.
자, farce, 웃음거리, 익살극이에요. 자, 부인한테 맨날 잘못해서 맞고 사는 남편, 사람들이 막 보고서 웃겠죠? 웃음거리입니다. 그래서 farce를 붙이고 나온 남편, 아, 웃음거리구나. 그리고 이것은 코미디 프로예요. 익살극이에요. 익살극. 그래서 farce, farce 붙이고 온 남편, 웃음거리, 그리고 익살극입니다. farce, 웃음거리, 익살극. 자, staple, 중요한, 주요한. Stay, 머물러야 하는 풀. 밖에다 두면 얼어 죽으면 큰일 나요. 왜? 1억 원짜리 난초거든요. 중요한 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stay 해야 하는 풀이다. Staple, 그만큼 중요한, 주요한. Staple, 중요한, 주요한. 자, 복습입니다. Lavish, lavish로 극자 해가서 아끼지 않죠. 그래서 호화롭게 사는 거예요. 아끼지 않는 호화로운. 자, scorch, 숯에다 꼬치구이를 겉을 태우다죠. 자, raver, 이거 navel이야 하면서 얘는 풀고, 이건 navel이야 하면서 얘는 엉클고, 풀다, 엉클다. 자, grapple, 그 애플 내 거야, 움켜쥐고, 움켜쥐다. 그리고 붙잡고 싸우고 있죠. 그죠? 붙잡고 싸우다. 자, bleak, 불이 났는데 이크, 탈출구가 막혔어요. 절망적인, 암울한. 자, forfeit. 자, 사람한테 털이 뽑혀가지고 몰수당한 거죠. 몰수당하다. 자, erratic. 이래도 틱 변하고 저래도 틱 변하고 erratic, 저ratic, 변하기 쉬운. 자, misappropriate. mis 앞으로 뿌리자 ate. 자, 남의 돈이기 때문에 뿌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남의 돈을 횡령하다라는 뜻이었어요. 자, farce, farce 붙이고서 나온 남편 부인한테 맞아서 웃음거리죠. 그리고 이것은 개그 프로 익살극이라고 했어요. 익살극. 그 다음에 staple, stay 해야 하는 풀, 집에 머물러야 하는 풀이죠. 밖에 내비두면 얼어 죽는다 그랬어요. 왜? 1억 원짜리 난초. 그만큼 중요한 풀이기 때문에. 그래서 staple, 중요한, 주요한. 자, 테스트입니다. 자, 여러분이 뜻 생각해야 돼요. Lavish, 아끼지 않는, 호화로운. Scorch, 겉을 태우다. Raver, 풀다, 엉클다. Grapple, 움켜쥐다, 붙잡고 싸우다. Bleak, 절망적인, 암울한. 자, forfeit, 몰수당하다. Erratic, 변하기 쉬운. Misappropriate, 남의 돈을 횡령하다. Farce, 웃음거리, 익살극. Staple, 중요한, 주요한.